Brain Tuning 자정 경제 브리핑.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자정 경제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지난 24시간 동안의 세계 경제와 증시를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준의 FOMC 회의를 하루 앞두고 국내외 시장이 관망세 속에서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 국내 증시는 4100선 부근에서 약보합 마감했고, 환율은 1470원대로 상승하며 여전히 불안한 모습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어떤 흐름을 보였나요?
네, 오늘 코스피는 전 거래일 대비 11.3포인트, 0.27% 하락한 4143.55로 마감했습니다. 지수는 전장 대비 25포인트 가까이 하락한 4102 19.77로 출발해 장중 내내 약보합권에서 움직였습니다. 연준 회의를 앞두고 투자자들이 신중한 태도를 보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소폭 하락이긴 하지만 4100선 지지는 유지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장중 한때 4100선 아래로 내려가기도 했지만 결국 4140선에서 마감하며 심리적 지지선을 지켰습니다. 다만 전일 뉴욕 증시 약세와 내년 경기 둔화 우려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것은 사실입니다.
수급 상황은 어땠습니까?
외국인이 2145억 원을 순매도하며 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개인이 1328억 원, 기관이 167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 방어에 나섰습니다. 코스피 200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은 1조 716억 원 매도 우위를 보이며 강한 매도세를 이어갔습니다.
개별 종목 흐름을 살펴보면요.
반도체 대형주들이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1% 하락한 10만 8,400원, SK하이닉스는 1.91% 내린 56만 6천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도 1.77%, 현대차는 2.69% 하락했습니다.
상승한 종목도 있었나요?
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9%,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45% 상승했습니다. 특히 조선과 엔진 기자재 업종이 잇단 수주 소식에 힘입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중공업도 4.44% 상승하며 선박 관련주들이 선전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어땠습니까?
코스닥은 오히려 상승 전환했습니다. 전일 대비 3.56포인트, 0.38% 오른 931.35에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2,575억 원을 순매수하며 적극적으로 저가 매수에 나선 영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727억 원, 1,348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에서 눈에 띄는 종목이 있었나요?
에코프로비엠이 5.08%, 레인보우로보틱스가 3.03% 상승했습니다. 특히 오늘 영국 기업으로는 최초로 코스닥에 상장한 테라뷰가 공모가 8,000원의 2배인 16,000원의 거래를 마치며 성공적인 데뷔를 했습니다.
환율 상황이 계속 부담스러운데요.
네, 오늘도 원달러 환율은 5.4원 상승한 1472.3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연준 회의를 앞두고 달러 수요가 지속되고 있고, 미국 국채 금리 상승도 원화 약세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 사자 협의체를 가동하며 대응하고 있지만 시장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미국 증시는 어땠습니까?
어제 미국 증시는 3대 지수가 동반 하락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장 대비 215.67포인트, 0.45% 하락한 47,739.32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S&P 500 지수는 0.35%, 나스닥 종합지수는 0.14% 각각 하락했습니다.
미국 시장 하락 요인은 무엇이었나요?
연준 회의를 앞두고 투자자들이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금리 인하 자체는 거의 확실시되고 있지만 25 basis point 인하 후 연준이 어떤 메시지를 줄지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특히 장기 국채 금리가 계속 상승하면서 내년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연준 회의의 핵심 관전 포인트는 뭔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점도표와 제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입니다. 시장은 25 basis point 인하를 85에서 90% 확률로 보고 있어 인하 자체는 거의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나 내년 몇 차례 추가 인하가 가능할지, 그리고 인플레이션 압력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 시장 반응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연준이 매파적 입장을 보인다면요?
만약 연준이 내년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겠다는 신호를 보낸다면, 즉 매파적 인하로 해석된다면 증시에는 상당한 부담이 될 것입니다. 이미 장기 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인 완화 기대가 꺾인다면 주식시장의 valuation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으로 특이한 소식은 없었나요?
CRH가 S&P 500 지수 편입 발표 후 장전 7% 가까이 급등했고, 카바나도 지수 편입 소식에 8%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 두 종목은 각각 콤포트 시스템즈와 함께 12월 22일 S&P 500에 추가됩니다.
M&A 관련 소식도 있었죠?
네, IBM이 데이터 인프라 기업 컨플루언트를 약 110억 달러에 인수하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는 소식에 컨플루언트 주가가 장전 29% 급등했습니다. 이는 IBM이 클라우드와 인공지능 데이터 스트리밍 역량을 강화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
반도체 업계 소식도 있었나요?
중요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중국 H200 칩 판매를 조건부로 허용했습니다. 승인된 고객에 한해 판매할 수 있지만 판매액의 25%를 미국 정부에 납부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이 합의에 긍정적으로 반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반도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단기적으로는 엔비디아의 중국 시장 접근이 일부 개선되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판매액의 4분의 1을 정부에 납부해야 하므로 수익성에는 부담이 됩니다. 시장은 일단 중국 시장 문호가 열렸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2% 이상 상승했습니다. 저희가 이미 쇼츠나 이슈 포커스에서 언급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단기적으로는 엔비디아의 숨통을 트여주기는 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엔비디아의 매출 성장률을 얼마나 유지시켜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중요한 것은 엔비디아의 매출 성장률 둔화는 곧장 AI 산업 전체의 위기 혹은 버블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측면에서 예상된 수출 재개이긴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어떤가요?
비트코인은 91,766달러 선에서 보합권 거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연준 회의를 앞두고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큰 변동 없이 9만 달러 중반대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원자재 시장 동향도 간단히 짚어주시죠.
금 선물은 온스당 4,255달러 수준에서 거래되며 소폭 상승했고, 원유는 WTI 기준 배럴당 59달러 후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연가스는 겨울철 수요 기대감이 일부 꺾이면서 5달러 선에서 등락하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 연준 결과 발표인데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내일 새벽 우리 시간으로 연준의 금리 결정과 점도표가 발표되고 이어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하지만 이후 연준의 메시지가 매파적인지 비둘기파적인지에 따라 시장 반응이 크게 엇갈릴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확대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국내 시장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국내 시장은 연준 결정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환율이 이미 1,470원대로 높은 수준인 만큼 만약 연준이 매파적 입장을 보인다면 원화 약세가 더 심화될 수 있습니다. 코스피는 4100선 지지 여부가 중요한 기술적 분기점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 주 다른 주요 이벤트는 무엇이 있나요?
이번 주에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인플레이션 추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로드컴과 오라클 같은 주요 기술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있어 기술주 향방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에서는 한국은행 통화정책회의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글로벌 통화정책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연준의 메시지에 따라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 과도한 레버리지는 자제하시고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특히 환율 변동이 큰 시기이므로 해외 자산 투자 시 환헤지 전략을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 주식시장에 긍정적이지만 속도 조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분석 감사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내일도 자정 경제 브리핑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오늘도 브레인 튜닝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정 경제 브리핑, 내일도 검증된 데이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